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빅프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것이냐. 오늘은 이제 픽시프로그 우리 뚠뚠이 운동시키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요. 어, 이제 픽시프로그 같은 경우는, 픽시프로그나 팩맨 같은 경우는 사육하에 그렇게 잘 안 움직여서 어, 이렇게 밥을 많이 먹고 활동을 안 하다 보면은 자람, 자라는 데 있어서 약간 좀 뚱뚱하게 자라는 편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이제 운동을 시켜줘야 되는데, 보세요. 우리 뚠뚠이도 그 사이에 엄청 많이 컸죠. 근데 엄청 많이 큰 것 치고는 그냥 말 그대로 살만 쪘어요. 이 친구를 이제 운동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, 조금 스트레스 받는 작업일지 몰라도 이렇게 약간 좀 물에 담궈 두셔야 합니다. 이렇게 물에 담궈 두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헤엄을 칠 거예요. 좀 이게 어, 어떻게 보면 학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실제로 많은 이제 많은 이제 픽시프로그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말에 의하면은 이런 식으로 운동을 시켜줘야 이 친구들이 나중에 좀 더 이제 뒷다리 같은 혹은 앞다리 같은 게 좀 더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제 뚠뚠해지지 않고 근육질로 자랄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운동을 시켜줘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떻게 뭐 이렇게 좀 이 친구가 계속 이렇게 살려고 바둥거리는 게 불쌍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계속 운동을 시켜주고 있습니다. 근데 어찌 보면 또 귀엽긴 해요. 이렇게 폴짝폴짝 뛰는 게. 보세요. 폴짝폴짝 잘 뛰죠. 근데 어차피 뛰어봤자 개구리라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계속 이렇게 이렇게 계속 뛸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. 개, 원래 개구리라면은 본래 개구리라면은 이렇게 잘 뛰는 생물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개구리의 습성도 살려주고 이 친구 운동도 시켜주고 뭐 그럴 겸 해서 이렇게 좀 물에 넣어주면 됩니다. 지금 <laughs> 보시면은 하지 말라고 계속 꾸룩꾸룩 대는데 미안해, 어쩔 수 없어. 물을 좀 더 넣어볼까요? 네, 이제 이런 식으로 물을 좀 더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계속 헤엄을 치겠죠. 네, 아주 좋네요. 어, 저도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운동시키기 싫어요. 저도 운동 안 하는데, 저도, 저, 저도 운동 안 하는데 이 친구 운동시키고 싶겠습니까? 근데 운동을 안 시키면은 이 친구들 뒷다리가 점점 퇴화, 퇴화가 아니라 약간 좀 기형적으로 자란다고 해요. 앞다리, 뒷다리가 기형이 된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뒷다리 쓰게 만들어야죠. 최소한의 운동을 시켜줘야 좀 더 이쁜 뚠뚠이가 될 수 있으니까. 아우, 이 뱃살과 두툼한 뒷다리 보세요. 엄청나지 않습니까? 우리 뚠뚠이. 이따가 밥 줄게. 야식 먹자.
입 벌려 슈밀 들어간다. 지금 잘 들어보시면은 계속 끄끄대고 있어요. 너무 귀엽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우리 뚠뚠이를 보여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항상 뭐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고 유익한 영상 많이 찍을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. 안녕.